보석님들 안녕하세요. <laughs> 제가 지금 워크샵에 왔는데 세수도 못하고 립스틱만 바르고 지금 나왔어요. <laughs> 목소리도 일어나자마자 양치하고 세수도 못하고 지금 바로 나와서 저는 여러분들과 9일차를 함께하기 위해 영상을 지금 찍어볼까 합니다. 너무 춥다. 근데 어떡해. 너무 추워. 어떡해. 너무 추워. 너무 추워. 너무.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믿기지 않아요. 워크샵에 와서도 영상을 찍을지 진짜 몰랐고 막 먹어가지고 난리 났을 텐데 저는 새벽 지금 7시 반 좀 넘었어요. 목소리도 잠겼지만 양해 부탁드리고요. 제가 이렇게 어려운 거를 보석님들 <laughs> 덕분에 해냅니다. 자, 오늘은 스쿼트, 벽 피칭, 그리고 벽 버티기 3개로 가겠습니다. 저는 진짜 이렇게 힘든 상황에도 한번 해낼 때 내가 진짜 해낼 수 있지 않을까라는 큰 자신감이 생기는 것 같아요. 우리 보석님들도 아무리 바빠도 아무리 피곤해도 아무리 진짜 하기 싫어도 저랑 5분만, 제가 이거 할 때 딱 5분만 해보는 거죠. 알겠죠? 자, 스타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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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쌩얼인가? 보석님들 너무 추워요. 어머 어떡해. 자, 갈게요. 너무 춥다. 어떡해. 너무 추워. 자, 스쿼트 오늘은 30개 가겠습니다. 제가 아침에 지금 잠이 덜 깨가지고 일어난 지 10분도 안 됐거든요. 그러니까 좀 말을 잘 못할 수가 있어요. 자, 갈게요. 자, 엉덩이 먼저 빼고 하나. 자, 무릎으로 앉지 않아요. 하나, 둘. 자, 속도는 저랑 맞추고 셋, 넷. 자, 무릎 말리지 않도록 집중하면서 다섯, up, 여섯, up. 여기 목소리 울린다. 여기 여덟. 여기 지금 아침인데 아무도 안 일어났는데 아홉. 목소리 크게 하면 안 될 것 같아요. 자, 하나, up, 둘, up, 셋, up, 넷, up, 다섯, up, 여섯, up, 일곱. 호흡은 올라와서 내뱉고, 자, 무릎이 1cm라도 말리지 않도록 바깥쪽으로 저항을 밀어주면서 더 벌어지지만 않게끔 주의하시면 돼요. 둘, 어머 춥다. 셋, 넷.
다섯, 자, 다 왔어요. 여섯. 진짜 허벅지 운동은 당장은 허벅지가 붓는 느낌이 있고 하지만 지방을 퍼내는데 가장 확실해요. 자, 여덟, 아홉, 마지막 30. 자, 벽피칭은 여기 벽이 있다고 생각하고 기대서 이렇게 점프를 하는 건데 저는 여기 벽이 있으니까 여기서 하겠습니다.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벽피칭 진짜 좋거든요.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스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50. 자, 등에 벽에다가 등을 기대고, 자, 이 상태로 버텨줄 거예요. 자, 스쿼트 자세로 버텨주는데 벽에 기대는 거예요. 내 목소리가 들리는지 모르겠어요. 자, 20초만 버틸 거예요. 7, 8, 9, 10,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스물. 뭐야? 와. 자, 첫 번째 세트 끝났어요. 자, 대박이다. 제가 이렇게 운동 영상을 일어나자마자 세수 못하고 찍을 것 같아서 집에 있는 안 쓰는 뿔테 안경을 갖고 왔거든요. <laughs> 진짜 제가 생각해도 지금 이러고 있는 제가 너무 웃기고 <laughs> 되게 대견하다는 생각이 듭니다. 입에서 입김이. 보석님들, 제가 워크샵 와서도 하는데 우리 보석님들 5분이라도 시간 낼 수 있겠죠? 저도 지금 회사 식구들이랑 와가지고 사실 시간 내기 어려워서 다들 기상하기 전에 미리 일어나가지고 영상을 찍는 거거든요. 보석님 저를 보고 아, 고님도 워크샵 가서 하시니까 나도 5분이라도 시간 낼 수 있겠다라는 용기를 가지면서, 자, 두 번째 세트.
9일차 실수 없지. 자, 갈게요. 똑같이 무릎 말리지 않도록 엉덩이로 앉은 다음에 뒤꿈치로 밀면서 일어나는 거예요. 자, 1. 엉덩이 내밀고 down. 그렇죠. 자, 일어날 때는 뒤꿈치로 바닥을 밀면서 up. 그쵸. 나의 무게중심을 뒤쪽으로 다 실어주는 거예요. Down. 3. 그쵸. 아, 왜 갑자기 영어지? <laughs> 넷. <laughs> 다섯. 목소리 엄청 잠겼죠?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오늘 제가 목이 아파가지고 말을 많이 못할 것 같아요. 자, 셋, 넷. 그래도 이렇게 같이 하니까 너무 좋아요. 다섯. 근데 이렇게 내가 말했는데 뭐 그게 하나도 안 들어가는 거 아니야? 여섯, 일곱, 여덟. 벌써 추위가 사라졌어요. 아홉, 스물. 하나, 둘. 그치. 뒤꿈치로 밀어내면서 무릎이 1cm라도 말리지 않도록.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마지막 30. 자, 벽비치. 벽에 기대고, 벽에 내 몸을 기대서 하나, 둘, 셋 이렇게 뛰는 거예요. 자, 갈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아홉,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벽비치 그대로 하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30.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40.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50. 자, 사이드 스텝 한번 가볼게요. 짝, 짝. 1, 2, 1, 2, 1, 2, 1, 2, 1, 2 하시는 거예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스물. 10개만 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30.
자, 벽버티기. 자, 내가 처음부터 많이 안 앉으셔도 좋아요. 무릎이 말리지 않도록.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10초만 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서른, 아니, 스물. 자, 두 번째 세트가 끝났어요. 얼굴이 빨개졌다, 그쵸? 저의 이 뽀로로 같은 안경. 보석님들 제가 잠이 덜 깨가지고. <laughs> 자, 이제 세 번째 하고 네 번째 세트까지 갈 거예요. 이렇게 매일매일 해주면 진짜 생각보다 이 세 가지 운동을 돌리면서 하는 거 정말 간단하거든요. 그러니까 만약에 저처럼 이렇게 시간 없고 바쁠 때 요런 틈새 운동을 하세요. 그러면 10분에서 15분이면 끝나요. 10분이어도 끝낼 수 있어요. 세 세트면. 제가 말 안 하고 했을 때 충분히 끝낼 수 있거든요. 자, <clears throat> 목소리가 안 나오는 느낌이죠. 자, 세 세트 가겠습니다. 자, 힘을 내요. 자, 여기 얼음이 있어가지고. 자, 하나, up. 자, 엉덩이로 앉고, 둘, 셋, 넷. 나의 무게중심은 뒤꿈치. 다섯, up, 여섯, up, 일곱, 여덟, up, 아홉, up, 열. 내뱉고 숨. 자, 들이마셨다가 올라오면서 내뱉는 숨. 둘, 셋. 저도 제가 프로젝트 아니었으면 부어라 마셔라 했을 거예요, 진짜. 아, 물론 마셔라는 잘 안 하지만. 자, 20. 지금 20개 맞아요? 아닌가? 개수가 이게 아닌가? 20개 맞아요? 자, 10개 더. <laughs> 하나. 아, 왠지 개수 틀린 것 같은데. 둘, 셋, 넷, 다섯, 여섯, 그렇죠. Up, 일곱, up, 여덟, 아홉, 마지막 30. Good. 자, 벽비침 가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20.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30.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40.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50. 자, 사이드 스텝 말고 이번에 팔벌려뛰기 3개 가보겠습니다. 하나, 하나. 팔꿈치를 귀에 붙인다는 느낌으로. 네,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너무 갑자기 또 춥다. 자, 벽버티기 마지막으로 한 세트 남았어요, 우리 이제. 자, 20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10초만 더 힘내요. 버텨요. 둘, 둘, 셋, 넷, 버텨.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20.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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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아이고, 아이고. 자, 이제 한 세트 남았어요. 한 세트. 15분. 그래도 5분이 채 안 걸려요. 한 세트만 하면 끝납니다. 자, 숨 고르시고. 목이 요새 너무 아파가지고 제가 너무 소리를 많이 질렀나 봐요. 목이 되게 아프더라고요. 자, 마지막 다섯 세트, 네 번째 세트 하면 우리의 오늘 틈새 운동은 끝나요. 자, 제가 워크샵까지 와서 하는 거 보면 우리 보석님들도 어떠한 상황에서라도 최선을 다하며 5분이라도 시간을 내실 수 있겠죠? 자, 가겠습니다. 마지막이니까 힘을 내서. 왜 머리가 아프지? <laughs> 자, 네 번째 세트. 하나, up. 자, 엉덩이로 안고 둘. 그렇죠. Up. 셋.
Up. 넷. 일어날 때는 뒤꿈치로. 그렇지. 다섯. Up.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Up. 그렇지. 하나. 힘내요. 다섯. 둘. 마지막 세트. Up. 여기 리스터 사람들 다 들을 것 같아요. 셋. Up. 넷. Up. 다섯. Up. 여섯. Up. 일곱. Up. 여덟. 아홉. 20. 자, 10개만 더. 힘내요. 하나. 자, 둘. 자, 힘들수록 무릎이 말릴 수 있어요. 말리지 않도록. 셋. 넷. 그렇지. 다섯. 여섯. 일곱. 다섯, 넷. 여덟. Up. 아홉. 마지막. 30. 그렇죠. 자, 벽피칭. 벽피칭이 진짜 제가 운동 사이사이 중간에 많이 하는 건데 지방을 태워주는데 진짜 탁월해요. 자, 몸을 기대서 무릎을 끌어올려서 뛰는 거예요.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팔 크게 흔들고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20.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30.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40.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50. 자, 팔 벌려뛰기 바로 갈게요. 자, 하나, 둘, 셋, 하나, 하나, 둘, 셋, 둘, 하나, 둘, 셋, 셋, 하나, 셋, 넷, 둘, 셋, 다섯, 둘, 셋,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마지막 열. 후. 자, 진짜 마지막이에요. 좀만 버티기. 자, 20개. 하나, 둘, 셋, 넷, 다섯, 일곱, 여덟, 아홉, 열, 10개만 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20. 어머, 어휴, 엄마, 세상에, 세상에. 한 20분이 채 안 되고 제가 말한 거 빼면 한 17분, 18분 걸렸어요. 15분이면 충분히 끝낼 수 있는 루틴인 것 같아요. 언제 어디서나 가능한 이 틈새 운동은 보석님들도 만약에 내가 어디 멀리 가거나 운동 힘들 때 아니면 바쁠 때 꼭 하세요. 운동은 완벽함과 멀리 있는 게 아니고 아주 가까이 내 몸만 있어도 충분히 가능합니다. 헬스장에 가지 않아도 내 몸이 헬스장이니 고니니와 함께 마름탄탄 프로젝트 9일차 너무너무 잘하셨고, 앞으로 오늘도 건강한 절제와 내일도 오늘의 건강한 절제가 내일의 건강한 절제를 할 수 있는 자신감을 주니까 조금씩 조금씩 미션, 식단 미션이 끼니만 먹는 게 너무 힘들겠지만 잘 하실 거예요. 보석님들 오늘 9일차도 함께 해주셔서 너무너무 재밌었고요. 즐거웠어요. 제가 내일은 또 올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우리 내일도 매일매일 5분이라도 만나는 목표를 세우며 고니니와 마름탄탄 프로젝트 3주차 포기만 하지 않는 걸로 약속! 안녕!